나도 이거 1508번. 선발이네, 그러면. 아, 냄새가 이거 궁금하네, 그만.
금방 끝나입니다, 이거. 물 한 잔 먹고 오면은 그냥 딱딱딱딱 그냥.
하자 세월다 언제 가겠노, 이거. 이거 천천히 가자, 천천히. 천천히 가지, 뭐, 천천히.
줄 서야지.
성마 형님 어디 가붙지?
안 나오겠다, 이거. 아직 이거.
응.
그래, 되었다.
와, 한참 걸리겠다. 와, 칩니까? 아이고, 아, 뭐, 안 먹어, 안 먹어. 사탕 안 먹어. 사탕 안 먹어. 사탕 안 먹어.
병원에서 늦어도
예.
차 안에서 잘못해가 전차를 내렸다 올렸다 6번을 했어.
<laughs> 예. 대단하다, 대단해.
여기서 밟고 저기 타고 저기서.
근데 야, 며느리 여기,
예. 아, 괜찮아. 남자친구하고. 쳐받아가지고.
근데 유자가 있는데,
커피 한잔 하시면 나왔구만. 예. 나비견. 할배 합시다. 아, 받아내. 그렇지, 싶다. 살짝. 이승만 각하.
이거 다 주라, 얘 다 주라. 줘봐.
다 찍어놓고 있어, 지금. 다 찍어놓고 있어.
얘 주라, 얘 주라.
아이, 괜찮아, 괜찮아. 그냥 몇몇 안 되는데, 뭐.
저거는 무거운 걸 내가 떼겨놓고 좀 주라. 나를 이거 주고 가잖아.
뭔데, 이거.
예, 최태주여 있는데, 예, 최태주. 최태주 다 여기 있다, 이거.
이거 줘야지, 이거.
당첨.
투쟁!
멸공.
죽어도 투쟁!
예, 예. 아이고.
아니,
여기 있으면 낫다니까. 딱 뒤에부터 뭐.
왜 무슨
말라 딱 붙어 뒤에서 좀 옆으로 좀 널널하이지. 좁아서 막.
이제 봐. 와, 새끼. 어디야, 이자.
여기 있다, 여기. 좀 기다리세요, 형님. 조금만 기다리세요. 아이고.
최민선,
아이고, 이제 얼마 남았다. 이제 얼마 남았다. 잠깐만요.
남문희.
에이가, 하는 데 다 그렇지. 밑에 1층, 1층. 자, 됐네. 저.
예.
이문규, 이희배, 이승희,
아유.
이문규,
아재 여는 빨리 안 봐주는겨.
박영훈님, 정강한, 박순혁, 네. 박문주 주세요. 박문주. 최태주,
예, 최태주. 예, 최태주입니다.
최계순,
예, 감사합니다. 가자.
이영옥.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예, 갑시다, 갑시다. 자, 국회의사당 앞은 이제, 반갑습니다. <laughs> 고생했습니다.
아니, 부산은 많이 보이시던데.
아이고. 예, 예. 제가 보러 왔네, 보여.
예?
그래도 제가 보러 왔어요. 아이고. 당당하게 이제 싸워야지, 뭐요.
다시 또 올라왔습니까?
예? 아니, 오늘 하루 자고, 내일 대기 집회하고, 예.
예, 그러니까 저도 뭐 어저께 찬호형 했길래 뭐 다 내려간다던데. 저도 최 선생님하고 이제 내려간 줄, 아, 다시 아니 안 내려갔지?
예, 예. 지금 내려가면, 예?
예?
예, 예.
안 내려갔지, 그러니까.
지금 내려 새벽에 내일 타고 좋습니까, 지금?
저도 막, 뭐 찜질방 어디 있어 뭐 개기야지. <laughs>
<laughs> 아이고. 일단 또 보입시다.
예.
예.
김경호는 어디 갔지?
예?
김경호.
안에 있다, 지금. 예, 예.
수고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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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뵙겠습니다.
하여튼 그럼 뭐.
일로 내려갑시다. 직경이 셔있네.
오늘 완전히 그 비가 용이네. 가을이네, 가을. 용이네.
춥더만.
집 앞에 식당 있지?
자, 국회의사당, 야간에, 밤에 국회의사당입니다.
그러니까 그럼 그래갖고 여기에 있다가 내가 이런 뭐, 정시 반이나 이래, 그래, 그죠? 그래, 알겠다. 그래, 내가 친구가.
차 오는 거야? 매부탕 버스 오는 거야?
여보세요.
아, 우리 공화당 버스 오는가 보다.
누가?
하고 강원도 들어가서 뭐라도 해결하십시오.
어디야? 우리는 따로 가야지.
가가고 먹어야지.
아니라.
기차 타고 왔네.
기차 타고.
아, 그러니까네.
예.
아이고, 잘 됐네, 그러면.
형님과 같이 갔네, 이거.
우리 아들내미 집에 가야겠다.
아, 맞네.
그래, 이거 오늘 신세 지기로 했는데.
단장님, 가만있어 봐라. 그러면 우리는 오늘은 현대 찜질방 가야 되겠네.
현대 찜질방.
현대 나이트 찜질방.
현대 나이트 찜, 나는 오늘 신세 져야지.
같이 가는 거야?
예.
우리는 밥 먹고 가야지. 이따가 가야지.
이씨, 뭐, 아무것도 없노.
빨리 가.
우리는
아이고, 끝내자. 아이고.